안녕하세요. 국내 최고의 고퀄리티 PDR 전문샵 서울 최고 덴트집의 찰스와 크리스입니다. 포르쉐 타이칸 후도어 쪽의 dent입니다. 알루미늄이고요. 네, 이런 작업은 판금도색을 하거나 하면 감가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스포츠카 계열들은 dent를 많이 선호하죠. 해보겠습니다. 덴트 작업자들은 찌그러진 부위를 저 조명을 비춰서 형상을 확인하고 그걸 작업하는 내내 바라보면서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집중하다 보면 눈물이 나기도 하고 시신경이 너무 자극돼서 두통이 오기도 합니다. 그럼 덴트 작업은 눈에 굉장히 나쁜 걸까요? 저는 현재 dent를 22년째 하고 있고 나이는 이제 내일 모레면 반백살입니다. 좌우 시력은 1.0이고 아직 노안은 오지 않았습니다. 같이 일하고 있는 동생도 경력이 17년, 18년인데 좌우 시력은 1.5고 노안은 근처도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둘 다 비타민이라든가 영양제 같은 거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전 체력은 자신이 있는데 눈이 잘 안 보이면 이 업을 계속 못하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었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희 둘은 괜찮은데 혹시 다른 기술자분들은 어떨까요? 궁금하네요. 제자들이나 이제 막 dent를 배우고자 희망하는 분들이 가끔 이게 눈에 괜찮은지 물어보거든요. 끝났습니다. 보겠습니다. 잘 나왔습니다.